안녕하세요. 오늘 고객 여러분들께 저희 아파트를 소개해드리기 전에 정말 중요한 한 가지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이곳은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 일반 분양 아파트입니다. 현재 파격적인 계약 조건이 고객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입주 때까지 천구백만 원부터 삼천팔백만 원만 있으시면 추가적인 자금이 전혀 없고요. 또 한 가지, 중도금이 전액 무이자 조건입니다. 또한 신축 인근 에이치사 단지보다 저희 단지가 이억이나 저렴한 신축 아파트입니다. 또한 중도금 무이자 조건과 더불어서 전매 제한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천만 원대로 혹은 삼천만 원대로 추가적인 비용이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실입주자 또한 투자자분들이 많은 문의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그럼 어떤 단지인지 제가 직접 현장 둘러보면서 자세하게 안내해 도와드릴 텐데요. 오늘 끝까지 정말 영상 부탁드립니다. 향후 고객 여러분들의 네, 효자가 될 상품이기 때문에 꼭 집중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아파트 이곳은요, 의정부에서 하나뿐인 계약 조건, 바로 중도금 무이자 혜택을 제공하는 일군 브랜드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최근 올해 들어서 서울 집값이 상승을 하면서 좀 더 쾌적하고 넓은 신축 아파트에 대한 수요가 많은데요. 특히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이곳 신축 아파트의 열기가 아주 뜨겁습니다. 의정부와 붙어있는 서울 노원구, 도봉구, 강북구에서 많은 분들이 현재 저희 아파트에 관심을 가져주고 계시는데요. 매매가, 전세가 상승으로 지역 내에 아파트 구매가 어려워지면서 좀 더 넓은 평형과 쾌적한 환경을 갖춘 이곳 의정부 신축 아파트에 대한 관심을 갖고 방문해주고 계십니다. 무엇보다 이곳에 직접 방문해 주셔서 입지가 어떤지 매우 궁금해하고 계시는데요. 그래서 오늘 직접 입지를 확실히 소개해 드리기 위해서 직전 롯데캐슬 주변에 무엇이 있는지 꼼꼼하고 자세하게 지금부터 하나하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방문하시기 전에 관심 있는 고객님들은 우측 번호로 전화를 주셔야 모델하우스 주소가 나온 명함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모형도 보시면서 자세하게 또 도와드릴 텐데요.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는요, 지하 사 층부터 최고 지상 삼십구 층 초고층 라인으로 올라가고요. 네, 입주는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예정입니다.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근린생활이, 근린생활 시설이, 상업시설이 칠십 개 이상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희 단지에서 다양한 또 편의시설을 누릴 수가 있는 장점이 있고요. 네, 여기 한번 보시면은요, 테마파크 용지가 현재 저희 공사 중인 단지에서 바로 옆에, 앞에 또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규모가 엄청납니다. 네, 여기 이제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동마다 앞에 동합정원이라고 해서 이렇게, 네, 테라스 가든, 동합정원, 이렇게 동마다 이렇게 있습니다. 보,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쪽도 마찬가지로 동합정원, 네, 여기도 정원. 이렇게 푸릇푸릇한 또 녹지가 잘 또 형성이 되기 때문에 입주민들의 또 힐링, 네, 공간으로 또 활용하시면 좋고요. 여기 보시면 또 우리 자녀들 어린이 놀이터 또 위치해 있고요. 여기는 이제 백일 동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보시, 보이시나요? 어린이 공원이 저희 단지 바로 앞에 테마공원뿐만이 아니라 또 어린이 공원이 이렇게 큰 규모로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 자녀 키우시는 분들 정말 좋아할 것 같고요. 이곳이 저희 이제 문주인데요. 주출입구입니다. 롯데캐슬 주출입구. 네, 굉장히 고급스럽죠. 네, 근린생활시설 또 여기 이제 차량 진출입구 이쪽으로 내려가시면 되고요. 또 어린이 놀이터와, 네, 이곳은 이제 그 커뮤니티 시설인데요. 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커뮤니티 시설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지나다 보면, 네, 부출입구인데요. 부출입구는 백사 동, 네, 앞에 위치해 있습니다. 네, 여기 한번 설명 도와드릴게요. 여기 테마파크 퓨처 플라넷이라고 해서 지금 한창 공사 진행 중, 진행 중인데요. 예, 이 부분도 한번 꼭 참고해 주세요. 자세한 저희 현장 입지를 좀 안내를 도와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이곳 입지를 보시면은요, 왜 롯데캐슬 저희 아파트가 잘 나가는지 이해가 가실 겁니다. 보시는 것처럼 단지 주변에는요, 경기도청 북부 지사가 있고요. 국민건강보험공단 의정부 지사, 그리고 의정부 소방서, 또 경기 북부 경찰청, 의정부 우체국까지, 또한 뿐만이 아니고 건강보험심사평가원 경기 북부 본부 등 의정부 경기 북부 광역행정타운이 모두 모여 있습니다. 행정타운인 이곳 나리벡시티 그 중심에 저희 롯데캐슬 단지가 있는 거고요. 주변에 금호초등학교, 효자초등학교, 중고, 천보중학교까지 이곳에 입주하시면 십이 년간 다닐 수 있는 안심 학군을 자랑합니다. 자녀 키우시는 분들 부모님 입장에서는 더없이 좋으시겠죠. 또한 홈플러스, 네, 홈플러스와 금호동 중심 상권에 있고요. 백화점을 찾으신다면 인근 의정부역, 네, 신세계 백화점까지 정말 모두 다 갖춰 있습니다. 교통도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가까운 지하철역은 의정부 경전철 효자 역세권에 있고요. 의정부역 또 지티엑스 C노선 또 예정되어 있고요. 또한 칠 호선 연장선 예정 등 환승도 가능해서 교통이 정말 너무 편리합니다. 저희 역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의정부역, 또 회룡역, 또 지티엑스 C노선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보시면 또 의정부 을지대병원 보이시죠? 의정부 을지대병원뿐만이 아니라 의정부 백병원 위치하여 있고요. 또 가톨릭대 의정부 성모병원까지 저희 단지 주변으로 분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교통, 또 입지, 또 도보 학세권, 인프라까지 이 모든 것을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에서 누릴 수가 있는 단지입니다. 네, 현재 많은 분들이 육이칠 대책 발표 이후에 아파트를 구매하느냐 구매하지 않느냐 많은 기로에 서 있는데요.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 육이칠 대책 규제 적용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집 마련이 가능하고요. 육 개월 내에 전입 의무, 또 일 주택자 처분 의무, 잔금 대출 육억 한도, 엘티브이 축소, 스트레스 디에스알 삼 단계, 또한 옆쪽으로는요. 육 개월 내 전입 의무 없고요. 일 주택자 처분 의무 없습니다. 잔금 대출 육억 한도 가능하고요. 엘티브이 축소 없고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 미적용입니다. 네, 의정부의 하나뿐인 계약 조건 정말 마지막일 수도 있는데요. 현재 전액 중도금 무이자 조건과 계약금 정액제 천만 원 있으시면 가능하고요. 네, 계약금 오 퍼센트만 있으시면 입주 때까지 가능합니다. 네, 그것도 모자라 계약금 오십 퍼센트를 대출 알선 및 이자 지원까지 저희가 혜택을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한 마지막으로 현관 중문 무상 제공 혜택까지 정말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겠죠. 네, 저희 롯데 건설사 모르시는 분 없잖아요. 여기 보시면은요, 세계 건축사에 남을 대한민국 스카이라인 높인 글로벌 랜드마크입니다. 네, 모르시는 분 없죠. 롯데월드 타워고요. 저희 롯데에서 또 맡았고요. 또 여기 보시면 청량리 롯데캐슬 스카이 엘 육십오, 또 뿐만 아니라 구의역 롯데캐슬 이스트폴, 네, 청담 르엘까지 그만큼 탄탄한 롯데 일 군 브랜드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저희 현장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 중인데요. 이렇게 모델하우스 오시면은요, 저희 현장과 바로 붙어 있기 때문에 직접 현장, 네, 어, 공사 원활하게 진행되고 있다는 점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저희 현장 보이시죠? 네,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 모델하우스 입구인데요. 모델하우스 바로 옆에 저희 현장, 네, 건축이 지금 잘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델하우스 오시면은요, 저희 현장 공사 진행 상황도 눈으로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저희 단지 주변으로 국민건강보험 또 위치해 있고요. 네, 의정부 동두천 양주 사무소, 또 그 옆쪽으로 다양한 또 행정 그 구역이기 때문에 네, 공, 다양한 또 공무원들이 직주 근접으로 인한 저희 단지가 또 많이 찾으시겠죠. 네, 저희 단지 공사 현장 뒤편으로 여기 천보산 보이시죠? 정말 규모가 어마어마합니다. 저희 단지에서 바로 또 천보산 view를 감상할 수 있는데요. 네, 저희 현장은 공사가 또 원활하게 잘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는요, 대한적십자사, 대한적십자사에 위치해 있고요. 경기도지사. 공사 현장에 도착했는데요. 저희 의정부 나리벡시티 롯데캐슬 아파트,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공사가 원활하게 진행 중입니다. 이 부분도 참고해 주세요. 경찰청도 보이시죠? 경기 북부 경찰청, 저희 단지와 불과 몇 분 거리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그만큼 배후 수요가 탄탄하죠. 그리고 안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희 단지 아까 천보산 안내해 드렸는데요. 천보산 올라가는 길인데요. 또 소방서와 이렇게 한전이 또 위치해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저희 앞쪽에 보이는 곳이 천보산 네, 입구인데요. 정말 푸릇푸릇하죠. 공기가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하고요. 주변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신축, 그것도 일 군 브랜드 아파트가 없습니다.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가 유일한데요. 그만큼 신축 아파트에 대한 또 수요가 관심들이 너무 많습니다. 네, 저희 단지에서요, 조그만 도보로 걸어오시면은요, 이렇게 산책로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정말 힐링 숲속 공간인데요. 네, 산책로를 통해서 저희 앞쪽에 보이시, 보이시는 곳이 일일구 또 소방서 위치해 있습니다. 또 옆쪽으로는 법무부, 의정부, 준법지원센터까지 이렇게 다양한 행정타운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직주 근접으로 인한 배후 수요가 아주 탄탄합니다. 네, 지금 걷고 있는데요. 굉장히 정말 힐링됩니다. 이 공간이요, 쭉 산책로가 굉장히 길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입주민들 또 이 부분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아파트 주변으로 행정타운 구역들이 위치해 있기 때문에 고정 배후 수요가 그만큼 아주 탄탄하고요. 이렇게 주변 또 준 공무원들이 어, 이렇게 직장을 다녀야 되잖아요. 이 주변에 보시면 신축 아파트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 신축 아파트가 네, 관심 가져주는 그 이유가 그뿐인, 그 때문인데요. 저희가 입주가 이천이십칠 년 십일월 예정이기 때문에 아직 또 입주 기간도 넉넉하기 때문에 실수요는 물론 또 투자자분들도 많은 문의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나리벡시티 주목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단지에서 누릴 수 있는 테마파크 바로 앞이고요. 행정타운 앞, 또한 효자역 앞까지 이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 있고요. 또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의정부시 지티엑스 C노선 착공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으로 인해서 강남까지는 이십 분대 가능합니다. 삼성역까지는 다섯 개 정거장으로 이동이 편리하고요. 또한 칠 호선 이천이십칠 년 개통 예정인 강남까지 사십 분대 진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모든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고 교통, 학군, 입지, 브랜드까지 이 롯데캐슬에서 그 품격을 고객 여러분들이 고스란히 가져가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 핵심 포인트 여덟 가지 한번 살펴봐 드리면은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경기 북부 행정 중심의 미래 비전을 품은 아파트입니다. 또한 지티엑스-C 예정 및 칠 호선 연장선 예정과 환승이 가능한 저희 의정부 경전철 효자 역세권 단지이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요, 미래직업 테마파크 퓨처 플라넷을 품은 프리미엄 새 도시로 탈바꿈될 나리벡시티 복합 단지로 형성이 되고요. 네 번째는요, 가장 중요하죠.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및 학원가가 주변 인근에 도보 학세권이 모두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년간 우리 자녀들 안심하고 통학할 수 있는데요. 다섯 번째는요, 천보산, 아까 제가 보여드렸는데요. 천보산 소풍길에서 부영천 산책로, 추동공원까지 정말 우리 단지 주변에서 청정자역 맨 앞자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힐링 특권을 또 누릴 수가 있고요. 또 여섯 번째는요, 홈플러스 금호동 중심 상권과 대형 성모병원, 을지대병원이 위치하고 있어서 더 가깝고 편리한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또 일곱 번째는요, 아까 보여드렸지만 중대형 평형의 품격과 삼십구 층 스카이뷰로 더욱 빛나는 저희 롯데캐슬 아파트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는요, 전 세대의 지하 세대 창고를 제공하고요. 또 최대 세 개의, 세 개의 팬트리가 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수납 공간을 고객 여러분들의 또 극대화한 혁신적 평면 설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 할 이유가 없겠죠? 모델하우스 오시면 제가 또 더 자세하게 현장 소개 도와드릴 텐데요. 한번 여기 보시면은요, 저희 롯데캐슬 브랜드 아파트 정말 싫어하시는 분들 없잖아요. 그만큼 외관 디자인이 정말 뛰어납니다. 또 여기 보시면은요, 시스템 에어컨 적용 지하 엘리베이터 홀 이런 거 보셨나요? 굉장히 정말 너무 좋고요. 또 스마트 패드 시스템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까 보시는 것처럼 저희 단지 주변에 숲세권으로 천보산, 대형 천보산이 있기 때문에 힐링 아파트로 보셔도 무방하고요. 여기 보시면 저희 이천이십삼 년 그린 그로브라고 해서 디자인 어워드 본상 수상을 저희 롯데캐슬이 했습니다. 보시면은요, 굉장히 이런 거 보셨나요? 수공간, 또 통합 정원, 또 주민운동시설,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푸릇푸릇한 또 자연 녹지가 굉장히 많이, 어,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네, 굉장히 찾으시는 이유가 그 하나입니다. 또 여기 보시면 스마트 주차 시스템도 가능하고요. 또 전기차 충전 시스템 굉장히 편리하게 준비해드렸고요. 또 지하 주차장 자동 환기 시스템까지 네, 뭐 하나 빠지는 것 없죠. 또 커뮤니티 시설 요즘에 많이들 이용하시는데요. 단지 내에서 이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인지도가 높습니다. 네, 저희 롯데캐슬 아파트는요, 캐슬리안 센터 지하 일 층에 이렇게 이제 여러 네, 커뮤니티가 마련되어 있고요. 또 시니어 클럽은 일 층에 또 들어가고요. 어린이집, 그리고 돌봄센터와 관리사무소에는 이 층에 들어올 예정입니다. 또 여기 보시면 캐슬리안 센터라고 해서 엘라운지, 피트니스 클럽, 실내 골프 클럽, 또 멀티 스포츠룸, 코인 세탁실, 남녀 또 탈의실, 북카페, 독서실, 일 인 독서실까지 네, 준비가 되고요. 여기 보시면 한번 참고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정말 멋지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부족함 없겠죠? 네, 여기 보시면 또 롯데캐슬 스마트홈 어플리케이션까지 네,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저희 의정부 롯데캐슬 아파트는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타입이 정말 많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타입과 또 백십오 타입, 또 백사십팔 타입, 중대형 평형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오셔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여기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보시면은요, 요즘 세대 창고 있는 아파트들이 그만큼 인기가 좋은데요. 그 이유는요, 캠핑용품이나 골프용품, 취미용품, 그리고 우리 아이들 유모차 보관하기에 정말 좋습니다. 공간이 굉장히 넉넉하고요. 네, 이 세대 창고가 있나 없나 아파트에 따라서 또 가치가 그만큼 올라가는 거 다들 아시죠? 꼭 참고해 주세요.
잠깐만요. 한번 이쪽 봐주시겠어요? 이곳은 주방 라인인데요. 여기 바닥 보이시나요? 알파룸 벽체 라인이 이곳인데요. 이 줄을 통해서 고객 여러분들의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방을 하나 더 이렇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곳부터 이제 발코니 확장인데요. 이 알파룸 벽체 라인, 이 점선으로 나와 있는 부분부터 이곳이 방으로 현재 하나 더 네, 고객 구성원에 따라서 또 가능하게, 선택이 가능하기 때문에 방이 총 네 개가 나옵니다. 여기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알파룸 확장형으로 선택하실 때는 이렇게 방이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이 부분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세한 현장 소개 안내 도와드렸는데요. 어떠셨나요? 완벽한 프리미엄과 의정부 내에서도 손꼽히는 신도시급 생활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곳, 또한 고급 브랜드 아파트 저희 롯데캐슬입니다. 지금이 아니면 더는 이런 조건으로 만날 수 없으실 텐데요. 분양 마감 전에 꼭 서둘러 주셔서 좋은 기회에 꼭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홍보관 관람은 백 퍼센트 담당자 방문 예약제로 이루어지고 있으니까요. 방문 전 꼭 우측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모델하우스 주소가 나온 명함과 함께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특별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꼭 오시기 전에 방문 예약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이런 조건으로 정말 만날 수 없습니다. 주변 신축 아파트 에이치사보다 이억 저렴하고요. 중도금 전액 무이자, 이천이십칠 년 입주 때까지 계약금 천만 원대부터 삼천팔백까지, 정말 더는 이런 조건으로 만날 수 없는 기회 다들 아시겠죠? 또한 전매 또한 가능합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